새? 보스야? 아, <laughs> 초귀여워. 애들 엄청 귀엽네. 오, 뭐야? 아이언맨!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끼얼균입니다. 오늘은 신작 신작 쌍문동에 사는 고길동 게임, 둘리 게임 요시 크래프트 월드가 정식 발매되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시 게임을 저는 처음 접해보거든요. 근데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어떤 느낌인지는 잘 모르겠어. 어, 난 체험판도 심지어 안 해봤어. 체험판도 안 해봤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예상시간? 뭐 이거 켜낭해야 되는 거야? 아니잖아. 일단 해보고. 이곳은 요시들이 사는 섬. 섬의 꼭대기에는 소원성취 대항이 있었어요. 저거 뭐 인피니티 스톤 아니야? 저거 뭐 소울 스톤이랑 마인드 스톤이랑 스페이스 스톤이랑 다 있는데? 음, 그러던 어느 날. 와우. 두둥. 아니, 타노스가 나타났다. 태양의 소문을 들은 베이비 쿠파와 마귀가 찾아왔어요. 그 태양을 나에게 넘기세요. 그 인피니티 건틀릿을 나에게 넘겨라. 내 나라 인피니티 건틀릿. 호잇. 뿅. 와우. 와우. 오, 진동아. 야, 얼마만에 잡아보는 프로콘이야 이게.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켜낭을 해서 최초로 클리어한 한국인이 되는 거라고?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아직도 나를 몰라? <laughs> 난 안 될 거야. 인피니티 스톤을 다 모으는 게임인가 보네. 음, 다섯 개! 눈을 떠보니 본 적도 없는 숲속. 요시들은 미아가 되었어요. 믿음이야, 믿음이야. 인피니티 스톤들이 사라졌습니다. 소원성취 태양도 기운이 없어 보이네요. 음, 좋았어. 어, 오늘 처음 보는 거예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비지를 찾아야겠어요. 느낌표? 발로 찰라나? 어, 예의 바른 청년이네. 손으로 미네.
이 길은 뭘까요? 길로 날아가면 비지에 대해서 알아낼 수 있을까요? 누가 조사를 떠날지는 요시들은 서로 의... 아, 얘네들이 다, 다 가는 게 아니야? 혼자서 가야지. 남자는 혼자야. 어느 요시가 갈까? 요시는 역시 초록색이죠. 요시. 오케이, 고! 요시는 역시 초록색이지. 아무래도 정해진 모양이네요. 다른 요시들은 아, 여기서 이거 지킨다고? 오케이. 가자 가자. 수많은 이로치 요시들을 뒤로 한 채 떠납니다. 음, 비즈를 내가 갖다 꽂아줘야겠구만. 어, 나 이거 체험판도 안 해봤거든요? 엉, 출발이암, 출발이암. 기차마을로 여행을 떠나자. 어, 뭐 누르면 되지? A 버튼 누르면 되는 거야? 오케이, 눌러보자. 이 카테고리를 근데 요시 크래프트 월드로 해야 될 건데. Yoshi's Crafted World 없나? 뭐 그냥 가자. 아, 점프. 어, 이거 B 버튼이 혓바닥이고요. A가 점프네요. 이 발로 밟으면 그러면, 아, 발로 밟으면 죽어? 아, 죽네. 아, 벌써 피 달았어. 이건 뭐지? A는, X는 잡는 건가? 이게 대롱. <laughs> 혓바닥. <laughs> 아, 혓바닥 뭐야. <laughs> 오케이, 가자, 가자. 빠르게 가자. 어, A를 누르고 있으면은 잠시 떠 있을 수 있다. 오케이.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귀엽구만. 어, 좋았어. 아, 이 꽃을 다섯 개 모으는 건가 봐. 아, 이게 힌트구나. 아, 이건 이미 습득했죠. 호잇, 호잇. 언제까지 나올 건데? 언제까지 나올 건데? 아, 무시하고 가자. X를 누르면 R 커서가 나타난다. 조준하고 X로 던져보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요 녀석 죽여버리지. 이렇게 하면 잡을 수 있나 보네요. 어? 올라갈래. 어, 저 물음표 어떻게 뭐야? 아, 물음표를 맞추라고? 오케이.
아, 키 헷갈린다, 야. 아, 우와, 다리가 생겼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알을 안쪽으로 던지자. 아, 이렇게 안쪽으로 던질 수도 있다. 어? 꽃을 먹어볼게요. 오! 뭔가 속 시원한데? 저건 못 먹나? 먹어보자. 야, 근데 그새 알 다 썼다. 어? 아, 알도 아이템으로 나오네? 근데 색깔이 다른 알도 있네요? 못 가나? 저도 쳐야 되나? 오케이, 치자. 호잇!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좋았어. 아니, 타노스가 나타났다. 비즈를 모으게 두진 않겠다. 나아갈 수 없게 두지. 아니, 기차로 겐세이를 하겠다는 건가? 뿅, 뿅, 뿅. 아, 기차의 부품을 찾으라고? 오케이, 금방 찾아줄게. 기차의 부품을 찾아서. 아, 그치. B가 점프인 게 확실히 맞아. 어우, 편안. 오케이, 됐어, 됐어. 적응됐어. 점프. 어, 여기 부품이 또 있다. 오케이, 하나만 더 찾으면 돼. 미리 못 꽂아놓나? 불안한데? 미리 꽂아놓자. 그렇지, 미리 꽂아놔야 돼. 그래야 안심. 이거네? 호잇! 어, 찾았어. 이거 뭐야? 고티카 커피처럼 생겼잖아. 자, 주고. 완성했다. 기차 완성. 타고 갑시다. 출발! 어, 배경 봐. 야, 브금이 너무 신난다. 어? 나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알이 없어. 저 다 굳이 안 먹어도 되는 건가? 이번 역은 건대, 건대역입니다. 쉬운데? 요시, 요시, 가자, 가자. <laughs> 스페셜 플라워가 있다면. 아, 아까 그게 스페셜 플라워인가? 그래, 하나 준다.
기운이 났어. 어, 길을 터준다고? 그냥 너만 사라지면 될 것 같은데? 음. 요시. 비점프. 어, 야. 어, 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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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최대한, 아! <laughs> 최대한 아이들과의 싸움은 피하면서 가겠습니다. 왜냐, 나는 평화주의자니까. 호잇. 아, 점프 중에 엉덩이 찍기. 오케이. 오, 오케이. 어, 완전 고수 같다잉. 이렇게 하니까. 고수 그 자체다잉. 위에 걸 눌러야 되는데 까먹으면 안 돼. X가 R 던지기. 오케이. 아! 뭐 별거 없겠지. <laughs> 가자. 뭐 별, 아! 메론빵. 메론빵. 핫도다 핫도. 핫도다 핫도. 물음표는 다 체크하고 가자. 모르니까 내가 초보니까. 아니 아니 왜? 뭐 별로 필요 없는 걸 거야 아마. <laughs> 가자 그냥. 어, 뭐 물음표 없어도 돼. 애들 게임 아니야? 애들 게임이라서 어렵지 않을 거야. 빨리 클리어하자. 호잇. 오야! 어. <laughs> 아, 죽으면 이렇게 되는군요. 죽으면 이렇게 되는군요. 정말 신기하네요. 보여드리려고 해봤습니다. 애들 게임에 게임 오버가 어딨어? 어, 클리어다. 근데 나 근데 꽃 한 번도 안 먹은 거, 꽃, 꽃 한 번도 못 먹은 거 같은데 이거? 안 먹어도 되는 거야, 꽃? 요시. 메론빵. 뭐지? 어? 뭐 어떡하라고?
어, 하나 더 나오네? 저 내가 맞춰서, 맞춰서 잡는 건가 보다. 어, 그냥 놓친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놓친 것 같고. 아, 얘 죽네? 나 알이 없었어, 아까. 다시 못 가나? 기회는 없는 듯. 아, 이렇게 하면은 건너편에 있는 것도 다 먹을 수 있구나. 발사! 어, 스토리다. 가자. 오, 배가 완성된다. 배 좋은데? 내가 공격해야 되는 건가? 어, 쉽구만. 미리 준비하자. 어, 지금 못 때리네? 저기 있다. 그렇지. 쉽구만. 아! 어어어, 아, 이거 하는 동안에는 못 맞춰서 도망가야 되는구나. 잡은 것 같은데? 오케이. 쉬운데? 어렵지 않네. 오! 코인 넣어보자. 와, 이거 랜덤 박스 컨텐츠도 있단 말이야? 어, 내가 돌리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건 없네. 오! 해적선이다. 레어에 갈아입자. 입으면 어떻게 되나? 아, 데미지를 막아주는 아이템이구나. <laughs> 야, 너무 귀엽다. 야, 한 두 개, 두 개? 두 개 더 뽑아보자. 어, 가차, 가차 박스도 있어. 미쳤다리. 어, 보라색 물고기. 노멀. 노멀을 안 키웁니다. 너무 노멀한데? 갈아입기 한번 해볼까? 근데 저건 뚜껑에 쓸 수 있을 것 같아, 머리에. 아, 못 쓰네. 레어로 가자. 다 질러? 마무리 하나, 하나 더 더 할까? 하자. 돈이야 모으면 되지.
뭐 나올라나? 오! 레어다! 흰 동가리가 훨씬 귀엽다. 그죠? 니모 같은데? 어, 니모로 간다. 오케이, 니, <laughs> 니, 니모로 가자. 어, 뭐야. 스페셜 플라워가 다섯 개가 있다면 드리, 드리겠습니다. 꽃 좀 열심히 모아야겠네. 다섯 개씩 가져가네. 요시 메론빵. 아까는 손으로 밀어도 되더니만 이건 또 굳이. 돈도 잘 모아야겠네. 이런 저런 코스튬을 얻으려면은 돈도 모아야겠네. 오! 속시원. 돈도 잘 모아야겠어. 코스튬을 모아야 하기 때문에. 알이 없다. 알 먹자. 아, 이런 걸 다 쳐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야, 돈 먹을 거 많은데? 부자 되겠다. 어, 쟤 뭐야? 오, 쟤 뭐야? 뭐야, 임마? 이거 먹을 수 있나? 얘 못 먹네? 뭐야, 이 자식. 아, 마시장님 다음에 만나요. <laughs> 어, 본격 수면 방송. 먹자. 어, 어, 야. 이거 없어지나? 많이 다치면은? 뭐지? 어? 그냥도 되네. 손으로 밀어도 된다. 호잇! 넘어져 있어. 아, 근데 밑에도 뭐가 있다. 아, 이거 항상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네. 저런 밑에 있는 건 어떻게 먹지? 저 뭐야? 어, 알이 없다. 알 먹으러 가자. 아니. <laughs> 아, 아, 이거 왠지 숫자 높을 때 치는 게 이득일 것 같아요. 인정하십니까? 이십에 쳐볼게요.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지금이죠? 너무 쉽고. 꽃이어라 제발. 아, 어, 꽃 어딨어? 저 꽃 좀 주세요. 꽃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거든요. 메론빵. 이거 무조건 꽃이다. 오케이. 아까처럼, 아까와 같은 실수는 벌이지 않겠어. 아, 제발. 어, 알 없어, 알 없어. 아! 수준. 어, 얘 뭐야? 강아지 뭔데? 동료인가? 어. 등에 탈 수 있어? 오케이. 타보자. <laughs> 아, 타고 좀 가만히 있어야겠네. 오, 뭐야? 아씨. 아, 척이 없네. 바풀이야? 너희 이름 바풀이로 정하기로 했다. 오, 알아서 가주는 갓 승용차. 승차감 좋다. 뭐야? 알아서 다 깨주는데? 근데 저 위에 꽃 있었는데 저거 어떻게 먹냐? 뭐야, 쥐가 알아서 다 클리어해. <laughs> 뭐 이거 패키지 투어 온 것 같은데? 아, 여기까지였니? 어, 나 기다려준다 그래도. 아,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드디어 편안. 가자 기사님, 기사님 출발. 어, 기사님 계속 함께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분명히 이, 이 맵에서만 나오고 안 나오시겠죠? 여기요. 요시. 뭐지? 오! 탑승. 호잇 호잇 호잇. 잽 잽 잽. 어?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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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아, 아래도 눌러줘야 되는구나. 오, 점, <laughs> 점프도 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제 알았어. 오, 필살 펀치. 필살 펀치. 잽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잽이 좀 더 유리한 것 같다.
어, 근데 손이 너무 아프다. 여기 또 나왔구만. 내려와. Come on, come on. 메론빵, 메론빵. 메론빵, 메론빵. 빵, 빵. 자석을 너무 사랑했던 요시. 자석 두 개 다 필요한가? 두 개 다 필요하네. 오케이, 접수했어. 하나 더 가지고 올게요. 호잇! 다 필요없다. 자석 가진 놈만 와라. 아니, 요놈들이 날 능멸하네? <laughs> 야, 나 괴롭히지 마. 아씨, 올라갔어. 너지. 이 자식. 어딨어? 먹었다, 자석. 비켜이. 이건 뭐지? 올라갈 수 있는 건가 보다. 여기 먼저 올라가 볼게요. 오, 나이스. 꽃이다, 꽃. 오! 아, 쟤 진짜 약오르네. 아까부터 날 약 올리고 있어. 미니쿠퍼. <laughs> 정말로 이 근처에 비즈가 떨어져 있나요? 이 근처가 분명합니다만. 테서렉트. 아, 요시가 와버렸어요. 아!
응, 이렇게 빨리 찾아올 줄이야. 벌써 비즈를 찾은 거냐? 아니, 아닌데. 거짓말 능청스럽게 잘하네, 요시. 거의 친구인데? 야. 새? 보스야? 아, <laughs> 초귀여워. 애들 엄청 귀엽네. 오, 뭐야? 아이언맨! 팔콘이다. <laughs> 야, 너무 귀여운데? <laughs> 어, 야, 하트. 하트 나 먹어도 되나? 어, 먹자. 이거, 아! 이거 그냥 점프해서 피해야 되나 봐요. 간단하게 피해줍니다. 아! 끝났다. 정말 쉽구만. 클리어. 클리어. 딴딴딴딴따단. 자, 테서렉트 받으러 갑시다. 꽤 하는군. 기억해두마. 네, 편집하고 빨리 올리고 자야겠다. 어. 안 주냐? 눈치 슬, 슬쩍 보는 거 보소. 이야. 태양의 비즈 개또. 오, 태양의 비즈인데 색깔은 파란색이네? 야, 비즈 셔틀 왔다. <laughs> 어, 비즈 셔틀 택배 잘 부탁드립니다. 왜 다들 이 정도 걸리는 거 아니야? 두 시간 정도? 난 체험판 안 해봤잖아. 어, 처음 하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재밌네요. 계속 이어서, 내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진짜 아기자기하다. 다음 스테이지 가는 것까지만 찍을까? 오, 노란 카펫. 아, 꽃 달라고 설마?
나는 크래프튼 할아버지라네. 이걸 보게나. 비즈가 날아간 곳은 이곳과 이곳과 이곳. 내가 선택할 수 있네, 위치를. 어느 곳부터 모을지는 자네 마음먹기에 달렸소. 힘내도록 하게나. 아야. 어, 그래도 꽃 삥 뜯지는 않네. 역시 어르신들은, 역시 어른들은 다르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방송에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되게 재밌네요. 꽃 모으는 게 진짜 좀 핵심 포인트다. 그죠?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즐겨찾기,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